예, 싱가포르, 어, 그러니까 신정주의는 아직까지 전 세계에 없어요. 내가 처음으로 할 거예요. 예? 알겠죠?
네.
어, 어. 이제 정리를 해야지. 오늘 내가 뭐 암에 대해서 어, 일부분도 이야기를 못했네. 어, 뭐 암이 원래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에 암에 안 걸리는 방법, 내가 오늘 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간단하게 허경영 부르는 것만으로도 암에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음. 그 우리나라 의료보험이 흑자로 돌아간다 안 돌아간다? 돌아간다. 의료보험 없, 많이 안 내게 되고 점점 의료보험료가 줄어들고 의료보험 안 내도 몸에 병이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그러니까 몸은 항상 인체는, 이거 인체 맞죠? 마음한테 진다 안 진다? 진다. 마음이 인체보다 강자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누군가를 요래가 있으면 그 사람 모든 세포는 암에 노출 문을 열어주고 어서 오세요 하고 암세포를 초청하는 거예요. 암세포를.
근데 마음, 아, 마음하고 몸하고 같이 간다 그러던데.
응. 아니 그러니까 마음이 마음이 몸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몸이 건강해야 마음이
안 그래 안 그래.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어. 정신이 육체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어, 정신이 육체를, 내가 게을러버리면 몸을 망쳐버려. 어, 그러니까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게을러버리면 몸을 버려버려. 건강한 몸을 타고났는데 알고 보면 고혈압 환자가 돼버려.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그 사람이 마음을 어, 뭘 먹었느냐 따라서 또 하나 남하고 재판을 오래 하면 그 다음 낮에 흰머리 나고 그 다음 골병 들어버려요. 이와 같이 재판을 많이 한 사람들 머리 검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왜 이 말을 하냐면 인체는 마음이 모든 걸 이끌어가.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이렇게 올바르게 쓴다면은 그 몸은 절대로 병이 안 걸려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체를 함부로 다루는 사람들은 마음으로 누군가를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 사람. 절대 이걸 풀어야 돼요. 내가 만약 여러분들이 나나 나하고 다르니까 여러분이 죽어서 지금 여기 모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다시 볼 수 있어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을 다시 볼 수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해. 그러니까 이 한 분 한 분이 지금 내가 살아있는 이 동안의 눈으로 본 존재들이야. 근데 이분들을 다음에 죽어가지고 다시 만나려고 하면은 볼 수 있나 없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바로 이 자리가 여러분들에게는 낙원이야. 낙원. 그래서 오늘 나를 만나고 이런 강의를 듣는 것을 굉장히 여러분들은 영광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여러분이 표를 찍어주든 안 찍어주든 대통령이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표를 찍어주든 안 찍어주든 세계 통일을 하고 세계를 변화시키고 하늘로 떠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를 무슨 명예나 쫓고 뭐 정치나 해서 뭐 편안하게 살려고 뭐 몸부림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있는 동안에 이렇게 강의도 듣고 이렇게 모일 수 있다는 건 참 기적이에요. 예. 그래서 요새 내년에는 우리나라에 많은 사람이 병에 걸려요. 왜 그렇죠? 내년에는 우리나라 의료보험료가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요. 왜 그렇겠죠? 예. 내년에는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나라가 내년을 나는 이제 미리 여러분들은 잘 못 내다보지만 나는 내년을 이미 내다보고 있는데 내년은 우리나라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그 여기 남한이야. 그러면 여기서 충청도에서 낙동강 한강이 이렇게 내려와 안 내려와요? 여기 서울이야. 또 여기서 대청댐 있는 데서 낙동강이 내려가 안 내려가? 내려가죠? 여기가 대청댐이야. 그죠? 그러면 충청도에 가뭄이 오면 어떻게 되죠? 저수지가 물이 막 마르면 썩은 물이 내려와 안 내려와요? 그럼 한강에 내려오는 물이 썩은 물이고 낙동강 가는 물이 썩은 물이야. 자, 부산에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이 낙동강 물이 좋아지나? 안 좋아져요. 여기에 저수보들이 있어요. 그래 안 그래? 여기 물 비 많이 오는 거는 남해 바다 비 많이 오는 거는 바다로 들어가 버려 안 들어가 버려? 비는 충청권에 많이 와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오는 게 한강이야. 여기서 오는 게 낙동강이야. 여기는 부산 사람 먹이고 여기는 서울 사람 먹이고 서울 경기. 그러면 전부 충청권이 지금 가물었죠. 저수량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썩은 물을 먹고 있는 거야. 그 냄새 안 나게 하느라고 계속 약을 집어넣어. 그리고 그걸 중국집 가면 밥집 가면 그걸 우동 국물로 막 마셔. 식당 가면 그걸로 다 밥에랑 국물 먹어야 돼 우리는. 지금 우리가 이거 끝나고 식당 가면 또 그걸 그 국물 먹어야 돼. 그러면 수돗물에 냄새는 안 나게 하느라고 약을 많이 넣고서 안 넣고서. 그러면 그 물이 흘러가는 물이 아니고 고여있는 물에서 자꾸 물이 양이 적으니까 썩어 안 썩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몸은 내년에 질병이 늘어나겠어 안 늘어나겠어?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가뭄 적이 없어. 알겠습니까? 그러면 허경영을 많이 불러야 되겠어 안 되겠어? 심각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건강은 이 충청권, 이게 중심이야. 가운데 중. 마음심. 맞아 맞아요. 우리의 마음도 마음이 먼저야. 이런 금강산 이렇게 있고 여기 지리산이 있어 봐야 이 물이라는 것이 충청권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중심. 그래서 이걸 중심이라고 그러는 거야. 이 충청권에 가물면 우리나라는 서울 지역에 아무리 비 많이 와봐야 한강물 늘어나 안 늘어나? 안 늘어납니다. 아무리 여기 비 많이 와봐요. 소용이 없어. 이런 데만 비가 와 지금. 여기는 비가 안 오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수원지에는 가물어 있고 거기서 물은 오고 있는데 인천 앞바다에 떨어진 빗물을 원래 쓸 수가 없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질병이 창궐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년에는 허경영을 더 많이 불러야 되겠다. 알겠죠? 예, 내가 어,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허경영에게 뭐 도전을 하거나 허경영을 서운하게 생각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알겠죠? 어, 내가 뭐 이렇게 강의를 잘못했다 해서 저 사람이 뭐 이상한 사람 아니냐 이런 소리를 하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내가 모든 진리의 잣대입니다. 내가 검책이라고 그랬어요. 에? 근데 이 사람에게 투기를 하거나 질투를 하거나 시기를 하는 자는 어떻게 될까? 안 되겠죠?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어디 가서 누가 허경영 이야기했는데 뭐라고 그러면, 아, 이봐, 당신 큰일 나. 그, 그 사람 그렇게 부르지 마. 그 사람 이름 한번 불러봐. 그래서 오링 테스트를 하루에 열 명 정도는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걸 안 하는 것 같아. 그럼 사람들이 더 많이 와요. 앞으로는 지식 따위, 지식이나 지혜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인터넷 시대이기 때문에 무슨 내가 지식 지혜 전하는 게 아닙니다. 허경영의 이 우주 에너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거는 뭡니까? 뗏목이야, 뗏목. 뗏목. 이런 거는 그걸 위해서 하나의 진리를 이야기하는 거지 실제는 허경영의 우주 에너지. 그걸 여러분들이 써먹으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건강을 지켜야 되겠다. 음. 그다음 내가 빠뜨린 거에 뭐 하나 보고 끝을 내야 되겠네.
충청도에 가니까 참 배추가 지금
심각해요.
예, 죽을 것 같아요.
어, 심각해.
심각해요, 심각.
심각해.
고추가 말라 죽어버리고 뭐 대단한 소리예요. 내가 그때 걸렸는데 배추 정말 어제 좀 말려
준비는 많이 해도 시간이 없으니까.
이 실장. 예. 그러면 오늘 강의는 어, 요걸로 일단 끝내고, 자, 허경영을 어, 이름을 오늘 부르는 거 오늘 한 사람 해보셨죠? 여기 나와보세요. 이분이 오늘 저 유튜브를 언제부터 봤죠? 네, 말씀, 말씀해봐요.
유튜브 음,
유튜브를 언제부터 봤습니까?
한 육 개월 정도 전부터 보는 예, 예.
육 개월 전부터. 어, 유튜브를 쭉 봤어요.
예.
그럼 내 오링 테스트 하는 것도 보셨네?
예, 방송국에서 하는 거 봤습니다.
아, 방송국에서 하는 것만 봤어. 그럼 강의할 때 하는 것도 있었는데.
예, 그런 것도 봤고요.
아, 그런 것도 봤고.
예, 예.
음, 그때 볼 때 기분이 어땠어요? 저런 걸 왜 하나 이렇게 생각하셨나?
아니요.
그렇지 않?
아, 아, 대단한 힘이 있으시구나.
아, 그러니까 현대 과학에서는 증명할 수 없는 우주의 에너지, 그러니까 제오의 에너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아까 내가 고쳐준 것도. 예? 그래서 그것이 우리나라 최고의 의학 박사들이 인정을 하고 논문을 만들고 있어.
네.
근데 유튜브를 보고 기분이 어땠습니까? 한 말씀 해요. 우리 여기는 이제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도 간혹 있어.
네, 저 이제 앞으로 뭐 유튜브 시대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보고, 아,
처음에 우연히 어떻게 보게 됐나?
그 우연히 이제 그 자세한 거는 기억이 없, 없는데 일단은 뭐 진리, 또 자연의 기운, 뭐 이런 데 관심이 좀 있다 보니까 아, 이게 돌아가는 게 인간의 힘도 힘이지만은 아, 천지인 이게 에, 저 천지도 모르는 놈 하는 게 그 다 일리가 있는 말이고 이제 그걸 알게 된 거죠.
음. 어. 어. 아, 그런 거 보다가. 어. 음. 어. 음. 음. 어. 어.
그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총재님도 알게 되고 만나 뵙고 싶고 그런데 와서 가까이서 눈만 마주쳐도 모든 게 다 나눈다 그랬는데 그러니 그러니까 오늘 영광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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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 그러지. 아, 사진만 봐도 그러잖아. 에? 아, 그래요. 하여튼, 오늘 뭐, 이 간도 좋아지고 이제 했으니까, 하여튼 잘 좀, 많이 좀 선전하고, 친구들도 좀 데려와요.
네. 네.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자, 요새 우리 유튜브를 보는 사람이 많아. 그래서 내가 이 강의는 유튜브 위주로 강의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있는 사람들하고는 맨날 듣는 이야기지만은 유튜브 때문에 안 해도 되는 이야기를 다 하는 거야. 예, 그렇게 하시고 오늘은 이걸로서 끝을 내겠습니다. 강의실이 넓은데 자리가 더 꽉 차야 돼. 다음 주에는 빨리 나와요.